어, 실장님.
네?
오늘은 어떻게 청도까지 오셨네요?
네, 청도까지 왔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경주, 뭐 영천, 포항까지 다 가고 있습니다. 네, 청도 웰그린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샤시 시공이 있는 날인데요. 샤시 시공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씨씨로 시공이 들어가고요. 외부 창은 이십사 티, 그리고 내부는 이십이 티로 들어가고요. 본 크기보다 더 줄여서 들어가고 나머지 공간에서는 또 목작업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. 밖에 같은 경우 외부는 다 로이 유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내부 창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안방에도요, 본 크기보다 위로 더 올라가고 좌측에서도 또 안쪽으로 들어와서 침대를 헤드를 놨을 때 간섭되지 않도록 샤시를 제작이 되었고요. 역시 내부 이중창이 들어가면서 이십이 티 유리가 들어가고요. 소노 미스트 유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청도 웰그린 아파트 이십사 평형 KCC 샤시 전체 시공해서 오백삼십삼만 원대 나왔습니다.